지금부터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의 개막식을 시작하겠습니다. 저는 오늘 행사의 진행을 맡은 채널 영남 상주방송 아나운서 이지혜입니다. 네, 바쁘신 중에도 불구하고 이렇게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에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시민, 도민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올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인간과 생명, 평화를 존중하는 상주 동학교의 정신을 되새기며 우리 모두의 축제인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의 개막식을 거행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행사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을 한 분 한 분 소개해 올리겠습니다. 한 분 한 분 소개해 드릴 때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상주시장님을 대신해서 정상원 부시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경북도지사님께서 일정이 여의치 않은 관계로 이중헌 경상북도 문화예술과 종무팀장님께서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박찬선 낙동강 문학관 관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대구시 문인협회 안윤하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문지회 서상한 회장님 참석해 주셨습니다. 네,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좋은 자리 참석해 주신 내빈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 전해드리겠습니다. 이어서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셔서 단상의 좌측에 위치한 국기를 향해 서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다음은 애국가 제창이 있겠습니다. 애국가는 준비된 반주에 맞춰서 1절을 제창하겠습니다.
다음은 순국선열 및 호국영령에 대한 묵념이 있겠습니다. 일동 묵념. 바로 모두 자리에 앉아주시기 바랍니다. 다음으로는 상주 동학문화제를 주관해 주신 상주동학문화재단 김문기 이사장님의 개막 인사가 있겠습니다.
예, 방금 소개받은 상주동학문화재단 이사장입니다. 김문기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민족의 최대 명절인 추석이 일주일 전에 지나가고 이제 오곡백과가 탐스럽게 연걸어가는 결실의 계절 가을에 접어들었습니다. 오늘 중추 가일을 맞이하여 여러분과 함께 동학문화제를 축하하고 기뻐해 마지 않는 바입니다. 공사 다망하실 터인데도 불구하고 많이 이렇게 참석해 주신 시민 여러분, 도민 여러분을 비롯하여 동학 유물 관람과 동학문화 체험학습에 참여하기 위해서 전국 방방곡곡에서 오신 동학문화제 애호가 여러분에게 감사의 인사를 드립니다. 특히 그동안 본 문화재를 물심양면으로 도와주신 이철우 경북도지사님과 강영석 상주시장님께 깊이 감사드리며 국가와 지역 발전을 위해 헌신하시는 임이자 국회의원님과 상주동학문화제의 성공적인 개최를 위해 적극 지원해 주신 안경숙 상주시의회 의장님께도 심심한 사의를 표합니다.
그리고 공사 담당하실 터인도 불구하고 상주시장님을 대신하여 참석해 주신 정상원 부시장님과 도지사님을 대신해 참석해 주신 이종헌 종무실장님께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매년 참석하시어 격려해 주시고 축하해 주시는 도의원, 시의원 여러분께도 특별히 감사드립니다. 수운 최제우 선생의 숭고한 동학 사상을 계승한 삼풍 김주희 선생은 상주시 은척면 우기리에 동학교당을 세우고 반일 저항의식을 바탕으로 내적 수양 위주의 포교 활동을 전개하여 그 당시 방황하던 민중들에게 삶의 방향을 제시하고 희망을 일깨워 주었습니다. 이에 본 재단에서는 경상북도와 상주시의 적극적인 지원을 받아 상주 동학교당에만 보관되어 있는 1480여 점의 동학유물을 잘 보존하고 동학정신을 창조적으로 계승 발전시켜 시민들에게 진정한 복된 삶을 구현케 하고 동학적 이상사회를 실현하기 위해 해마다 동학문화제를 개최하고 있습니다. 또한 상주 동학기록물을 유네스코가 지정하는 세계기록유산으로 등재하려는 운동도 지속적으로 펼치고 있습니다. 그러나 유감스럽게도 올해 본 문화재 예산이 대폭 줄어들어 부득이 핵심 프로그램인 동학연극이라든지 동학심포지엄과 같은 것이 중단이 되고 문화제가 하루만 열리게 되었습니다. 앞으로 경상북도와 상주시가 상주동학문화제의 의의와 중요성을 재평가하여 대폭적인 지원이 이루어지기를 부탁드립니다. 오늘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 왕림해 주신 참가자 여러분, 이 동학문화제는 여러분의 문화재이고 여러분이 주인공이십니다. 모두 다 함께 적극적으로 동참하시고 흔쾌히 즐기면서 유무상자의 동학정신을 되새기고 이를 창조적으로 계승 발전시켜 나갑시다. 감사합니다.
네, 상주동학문화재단 김문기 이사장님의 개막 인사를 들어보셨습니다. 이 상주동학문화제를 축하해 주시기 위해서 많은 분들께서 이 자리를 빛내주시고 있는 가운데 귀빈분들께서도 참석을 해주셨습니다. 그 가운데 축하 말씀을 좀 청해 듣고자 합니다. 시장님을 대신해서 참석해 주신 정상원 상주시 부시장님께 축사 말씀을 부탁드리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큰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상주부시장 정상원입니다. 우리 강영석 시장님은 오늘 서울에 일정 관계로 해서 제가 대신 참석한 점 대단히 송구스럽게 생각합니다.
풍요롭고 아름다운 계절 동학교당에서 동학의 정신과 가치를 전승보존하고 동학교당 기록물의 위상과 가치를 알리기 위한 제8회 상주 동학문화제에 관심을 가지고 찾아주신 여러분께 상주시를 대표하여 환영의 말씀을 드립니다. 먼저 이번 문화제를 위해 물심양면으로 애써주신 김문기 상주동학문화재단 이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또한 바쁘신 중에도 뜻깊은 자리를 함께해 주신 우리 대구시 문인협회 안윤아 회장님을 비롯한 각 기관 단체장님과 내빈 여러분께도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동학 농민혁명은 자주 평등, 개혁의 세상을 만들기 위한 우리 선열들의 혁명운동으로 항일의병과 3.1운동의 모태가 되었으며 오늘날 평등사상과 민주주의 정신을 잇게 한 역사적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특히 우리 상주는 전국에서 유일하게 동학과 관련된 건물과 유물을 보존하고 있으며 동학농민혁명 과정에서 남겨진 동학의 유산은 문화적 가치를 인정받아 국가지정 기록물 그리고 경상북도 민속자료로 지정되어 있을 만큼 우리의 소중한 정신문화자산입니다. 이러한 가치를 보존하고 전승하시는 상주동학문화재단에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을 드리며 여덟 번째를 맞이한 이번 문화제를 통해 동학문화를 이해하고 체험할 수 있는 소중한 시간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앞으로 우리 상주시는 동학정신의 가치를 알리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다는 말씀을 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8회 상주 동학문화제에 참여해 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와 환영의 말씀을 전하면서 상주 동학문화재단의 무궁한 발전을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상주동학문화제를 응원해 주신 정상원 상주시 부시장님께 다시 한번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다음은 대구시 문인협회 안윤화 회장님의 축사 말씀이 있겠습니다. 무대 위로 모시겠습니다.
먼저 초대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올해 가을은 오지 않을 듯 덥더니 아침 저녁으로 선선해지기 시작했습니다. 버스를 타고 오는데 이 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나락은 누렇게 익어가고 있는 것을 보았습니다.
오면서 공감을 하는 시간을 많이 가졌습니다. 그 누런 들판을 보면서 상주의 민초들이 얼마나 자기의 생존을 확실히 지키기 위해서 노력하고 절감하면서 지난 시대를 살았는가를 같이 공감하고 왔습니다. 인사 말씀은 축사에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좀 더 짧고 임팩트하게 말씀드리기 위해서 요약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오늘 문화재를 열정적으로 준비해 주신 사단법인 상주동학문화재단 김문기 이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의 노고에 깊이 감사드립니다. 수고하신 관계자분께 박수 부탁드립니다. 오늘날의 동학 정신을 계승 발전하고 국가지정 기록물 제9호로 지정된 상주 동학교당의 1400여 점 기록들이 세계 기록 유산으로 등재되기를 바라는 정도가 아니고 기원을 하겠습니다. 동학사상의 중심 사상이 생명 존중, 인간 존중, 평화 존중 사상이 대한민국을 비롯해서 모든 세계로 뻗어나가기를 기원합니다. 그 기원을 실행하기 위해서 오늘 대구문인협회의 낭송위원들을 모시고 동학 정신을 배우고 익혀서 홍보 공연하기 위해서 모시고 왔습니다. 낭송위원님들께 박수 한번 부탁드립니다. 대구의 가장 대표적인 전문 낭송가 분들이십니다. 열심히 대구에 가서 동학 정신을 홍보하도록 하겠습니다. 공감하시는 여기 계신 모든 분들의 건강과 행운을 기원합니다. 오늘 참석하신 여러분들이 동학정신, 생명존중, 인간존중, 평화존중의 사상이 대한민국뿐만 아니라 우리 모두의 가슴 속에 젖어들어 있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따뜻한 말씀 해주신 대구시 문인협회 안윤하 회장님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다음으로는 경상북도 도지사님께서 부득이한 사정으로 이 자리에 참석해 주지 못하는 대신에 마음을 보내주시고 축전을 보내주셨습니다. 이 축전을 제가 대신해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축전.
국화향기 가득한 웅주거목에 뿌리 깊은 역사와 전통이 어려있는 이곳 삼백의 고장 상주에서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가 개최됨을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축제를 정성껏 준비해 주신 상주동학문화재단 김문기 이사장님을 비롯한 관계자 여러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인권 신장과 민주주의 발전의 획기적인 계기 마련과 제국주의 변혁 시대의 민중 스스로가 변화를 꿈꾸며 자생적으로 발생한 숭고한 민족 종교가 상주동학입니다. 우리 모두는 하늘 아래 모두가 평등하다는 인본주의 정신을 가슴에 새기고 동학운동에 담긴 자주성과 애민정신을 되새겨볼 수 있는 문화제가 되시길 바랍니다. 다시 한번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 개최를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과 건강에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2024년 9월 27일 경상북도지사 이철우 대신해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국회가 개회 중이라서 부득이하게 참석하지 못하신 임이자 국회의원님을 대신해서 축하 전보를 받았는데요. 제가 대신해서 낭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국민의힘 상주문경 국회의원 임이자입니다. 청명한 하늘 아래 시원한 바람이 불어오는 가을을 맞아 열린 제8회 동학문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먼저 이번 행사를 위해 물심양면 애써주신 김문기 사단법인 상주동학문화재단 이사장님을 비롯한 모든 관계자 여러분께 감사의 말씀드립니다. 우리 지역 상주는 민중계몽과 의식개혁을 통한 동학사상이 전국으로 확장되고 전파된 중심지이자 또 동학 창도지의 위상을 마지막까지 지켜내기 위해 노력한 역사와 전통 문화의 요람입니다. 올해로 8번째를 맞이한 문화제를 통해 동학의 의미와 역사적 교훈을 다시금 일깨우고 널리 보급되길 바라며 숭고한 동학 정신을 가진 상주동학의 역사적 의의 제고와 가치를 홍보하고 또 사라져가는 동학 문화의 계승 발전의 자리가 되길 기원드립니다. 다시 한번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를 진심으로 축하드리며 참석하신 모든 분들의 가정에 건강과 행복이 가득하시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2014년 9월 27일 국회의원 임이자 대신해서 전해드렸습니다. 네, 많은 분들이 축하의 말씀과 또 다양한 마음을 또 함께해 주신 자리이기 때문에 이 자리가 더 빛나는 자리가 아닐까 싶습니다. 이상으로 제8회 상주동학문화제 개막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개막식을 함께 빛내주신 내빈 여러분 그리고 시민 여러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 올리겠습니다.